디모데전서 우리 2장이요. 2절. 경미 씨요. 경미 씨. 그러므로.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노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담장함 중에 조용하고 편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 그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함을 받을 자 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은 사람 사이에 증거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정을 주셨으니 이 약이 이미 증거할 것이라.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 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혼인 서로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결혼식을 된 자들도 마땅한 옷을 입으며 염치와 정절로 자기를 단장하고 쌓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오직 선행으로 자기를 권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공정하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육적 성장함으로 종용이 되어 여자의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치 아니하노니 오직 종용할지니라. 이는 아담이 먼저 좌음을 받고 여와가 그 후에 아담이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여자가 믿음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그러나 너희들이 만일 정절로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하게 더하며 그 해산함과 구원에
네, 거기까지요. 자, 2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 바울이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특별히 이제 뭐 간구, 기도, 도고 이런 것들은 다 기도인데, 그 기도 가운데 감사를 하래요, 여러분들. 감사를요. 그러니까 감사가 없는 기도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감사를 하래요, 여러분들. 감사를. 기도할 때 감사하래요, 감사. 그러니까 누군가를 위해 기도할 때 그 영혼을 놓고 기도할 때 감사하래, 감사하라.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한 중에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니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우리 성부를 말하죠. 성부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성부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십자가에 내놓으신 것은 특정인을 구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을 건지기를 원하는 그 기대를 가지고 아들을 내어놓으신 겁니다. 하나님은, 성부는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 성부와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속전으로, 이 속전은 대속물입니다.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면 증거할 것이라. 네, 때가 이르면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말씀하실 거랍니다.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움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나 바울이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또 이와 같이 여자들도 아담한 옷을 입으며, 네, 순수한 또는 적당한 그런 뜻입니다. 염치와 정절로 자기를 단장하고 땋은 머리와 금이나 진주나 값진 옷으로 하지 말고, 네, 금이나 진주로 이렇게 꾸미지 말라는 거죠. 값진 옷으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배 올 때 막 금가락지, 뭐 진주 목걸이, 막 비싼 옷 하지 말라는 거죠. 오직 선행으로 하기를 원하라. 그러니까 뭔가 치장해가지고 자기를 드러낼 게 아니라 이 선행이라는 것은 착한 행실이니까요. 행동으로 믿음을 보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공경한다 하는 자들에게 마땅한 것이니라. 여자는 일절 순종함으로 조용히 배우라. 네, 여자는 조용히 배우래요. 여자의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히 종용할지니라. 여자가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것, 또 남자를 주관하다, 남자를 지배하는 것을 허락지 않는데요. 네. 그래서 여자는 목회자가 되면 안 돼요. 네, 뭐 하나님께서 뭐 디모데한테는 아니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럴 때는 여자는 남자를 지배하지 마라, 여자는 가르치지 마라 해놓고 또 저기서는 이렇게 바꾸고 그런 분이 아닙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뒤죽박죽이 되겠죠. 아마 일관성이 있게 계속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그 이유가 뭐냐면 여자가 교회 안에서 누구를 가르치거나 남자를 지배하는 하지 않아야 될 그 이유가 뭐냐? 아담이 먼저 지음을 받고 이와가 하와가 그 후며, 네. 아담이 꾀임을 보지 아니하고 여자가 꾀임을 보아 죄에 빠졌음이니라. 네, 그러니까 선악과를 먼저 먹은 게 아담이 아니라 하와란 얘기죠. 그러나 여자들이 만일 정절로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 받았는데 또 구원을 얻을 거래요. 그래서 제가 이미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구원은 과거형, 그렇죠? 또 과거 완료입니다. 또 현재형, 현재 진행형, 미래입니다. 미래형. 이 모든 시제를 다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경건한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3장에 3장 우리 승민이 엄마의 미쁘다.
미쁘다 이 말이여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선한 일을 사모한다 함이 옳다. 더불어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나름대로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반역하며 거짓이 아니하며 돈을 사랑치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단정함으로 복종케 하는 자라야 할지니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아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이방과 마귀의 옥에 빠질까 염려하라.
네, 우리 민시님이요. 민시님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집사들도 단정하고 일구이언을 아니 다시 하겠습니다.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윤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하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단정하고 참소하지 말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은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서 올리우셨음이니라.
네, 미쁘다 이 말이요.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이 감독은 지금의 목사입니다. 목사. 예, 목사. 그래서 이제 감리교는 지금도 목사가 없고 감리교는 감독이 있어요. 감독이.
미쁘다 이 말이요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그러니까 한 교회 책임자의 직분을 얻으려 하면 선한 일을 사모한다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한 교회 목회자입니다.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근신하며 아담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여기서 근신한다는 것은 이렇게 절제하고 깨어있는 걸 말합니다. 깨어있는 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너그럽다는 거죠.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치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단정함으로 복종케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아보리요. 새로 입교한 교회에 들어온 자도 말지니 교만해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네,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진다는 거는 사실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는요, 뭐랄까요? 우리가 이 단순한 정죄가 아니라 마귀를 정죄하는 거는 있잖아요. 심판에 대한 정죄거든요. 고로 있잖아요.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진다는 것은 심판에 해당되는 정죄를 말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황까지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새로 있잖아요. 교회에 이제 막 들어온 사람에게 목회자 직분을 맡기게 되면 그만큼 굉장히, 사실 이제 마귀를 정죄하는 이 정죄는 교만해서 생긴, 교만 때문에 받게 된 정죄거든요. 고로 새로 입교한 것과 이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진다는 것이 이게 일맥상통한 게, 새로 입교한, 새로 교회에 등록한 사람을 책임자로 세우게 되면 굉장히 교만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교만해지면 멸망으로 들어가는 건 순간이죠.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이 집사는 협력자라는 뜻입니다. 협력자, 돕는 자, 협력자 또는 동역자.
이와 같이 집사들도 단정하고 일구이언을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 거죠. 하지 아니하고 술에 윤박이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이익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네, 믿음이 없는 자는 세우지 말라는 거죠. 믿음이 있는 자를 세워라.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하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돼 있는데 이게 지금 다른 사본에는 집사들의 아내들도 돼 있습니다. 또는 그들의 아내들도, 결국 집사의 아내들을 말하죠. 집사의 아내들도 이와 같이 단정하고 참소하지 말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그래서 이제 여기 11절에 이렇게 8절부터 집사가 나오다가 11절에 여자들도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더러 이제 어떤 사람들이 여자도 집사를 세울 수 있지 않냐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11절에 이 여자들은 집사들의 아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집사조차도 여자를 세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때 이런 시스템으로, 이런 체제로 교회가 이렇게 운영이 됐다 그러면은 저는 지금도 이 패턴이 가장 완벽할 거라 생각합니다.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디모데야 너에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디모데 너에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나 바울이 지체하면 너로 디모데 너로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 것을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네, 하나님의 교회고 진리의 기둥이고 터이다. 참 교회가 대단한 존재죠. 교회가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요 그렇지 않다는 이 없도다. 그는 예수님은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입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예, 세상에서 믿음 바 됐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됐고 영광 가운데서 올리우셨음이니라. 네, 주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 땅의 제자들 앞에 나타나시고 활동하시다가 하늘로 승천한 것을 말씀하시죠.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광을 받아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